1라운드에 지명이 될 때.
안녕, 난 라면쌤이야. 대분수의 뺄셈을 해볼게. 대분수의 뺄셈을 하는 방법은 가분수로 만든 다음에 통분해서 빼는 방법과 자연수끼리 빼고 진분수끼리 빼는 방법이 있어. 2번, 3번, 5번 할 건데 처음에 2번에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끼리 빼는 걸 해볼게. 이렇게 소괄호 안에다가 쉽지 않네. 자연수를 뺀 거에다가 진분수를 서로 진분수, 아이, 저기 인 거에다가 진분수를 이렇게 더한 거, 뺀 거를 15분의 9를 15분의 9에다가 10분의 7을 뺄 거야. 그래서 1 더하기 다시 걸어 쳐주고 통분해서 30으로 하면 18 빼기 30분의 21이 돼. 여기서 1이랑 30분의 18을 같이 더한 걸 30분의 21에 빼면 30분의 48 빼기 30분의 21로 30분의 27이 돼. 이걸 또 약분하면 9분의 약분하면 10분의 9가 돼. 이번에는 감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걸 해볼게. 두 분수를 통분하면 3과 18분의 4 빼기 1과 18분의 15가 되는데, 1과 18분의 15가 되는데 이걸 가분수로 바꾸면 18분의 58 빼기 18분의 33이 돼. 이걸 빼주면 18분의 25니까 1과 18분의 7이 돼. 이건 다 따로, 이건 전부 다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하는 걸 해볼게. 일단 2와 2와 2분의 1 빼기 4, 5분의 4는 10분의 25 빼기 10분의 8이니까 10분의 13이야. 그리고 6과 6분의 1 빼기 3과 5분의 4는 6과 30분의 5 빼기 3과 30분의 24야. 그러니까 2와 30분의 11이 돼. 모두 찾아왔으니까 일단 니은은 맞아. 그리고 2와 4분의 1 빼기 6분의 1은 2와 12분의 3 빼기 12분의 2니까 2와 12분의 1이 돼. 디귿도 맞아. 그리고 3과 8분의 5 빼기 1과 16분의 11은 3과 16분의 10 빼기 1과 16분의 11이니까 2와 아니, 2지. 1과 16분의 15가 돼. 이렇게 해서 이 계산 결과 이보다 큰 건 니은과 디귿이야.
안녕, 난 찐빵쌤이다. 6번은 가장 큰 분수와 세 번째로 큰 분수의 차를 구하시오야. 가장 큰 분수는 3이랑 3, 요 자연수 부분이 3인 것 중에서 요거 두 개 중에 큰, 요거랑 요거랑 요거 두 개 중에 큰 게 제일 크겠지? 내가 큰 수 비교하는 방법이 있는데, 여기 곱하기 요렇게 서로 곱하면 7, 1은 7, 요 6이 12. 그래서 여기는 12가 되고, 이렇게 12가 되고, 이렇게 7이 돼. 7이 돼. 그래, 그러면 여기가 더 큰 거야. 요게 더 크니까.
제일 큰 분수는 3과 7분의 2고 가장 작은 분수는 요거는 2분의 1을 넘는데 이거는 2분의 1을 안 넘으니까 빨리 해야 돼. 이게 2분의 1보다 작으니까 요게 제일 작고 이게 세 번째로 크겠지? 그래서 이거 빼기 2와 5분의 4는 통분을 하면 7, 2, 5, 10 빼기 잠깐만 2와 35분의 7, 4, 28이겠지. 10과 28은 안 나눠지잖아. 그래서 여기를 2가 되고 35 더하기 10은 45. 그리고 이제 빼기 2와 35분의 28을 하면 35분의 17이 돼. 그래서 가장 큰 분수의 차는 35분의 17이야. 그리고 7번은 두 번째로 큰 분수와 가장 작은 분수의 차. 요게 가장 컸지. 요게. 그리고 이게 세 번째로 컸으니까 요거를 빼면 돼. 그러니까 3과 6분의 1 빼기 2와 3분의 1. 통분을 하면 3과 6분의 1 빼기 2와 6분의 2가 돼. 근데 1과 2는 안 빼지잖아. 그래서 자연수 부분을 2로 하면 6, 7이 돼. 그래서 빼면 6분의 4, 약분을 하면 2로 3분의 2가 돼서 요 문제의 답은 3분의 2가 된다고.
안녕, 나는 윤성쌤이야. 7차 18번 1부터 9까지 수 중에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의 합을 구하시오를 풀어보자. 먼저 9와 5분의 2 빼기 4와 10분의 7을 해보자. 9와 5분의 2 빼기 4와 10분의 7을 통분하면 9와 10분의 4 빼기 4와 10분의 7이 돼. 여기서 4에서 7 뺄 수 없으니까 18과 10분의 4, 14 빼기 4와 10분의 7로 고치면 4와 10분의 7이 나와. 그리고 4와 10분의 7보다 커야 하니까 여기에 들어갈 수는 7보다 큰 8과 잠시만. 미안해. 다시 할게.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7보다 큰 8과 9밖에 없어. 그러니까 네모 안에 들어갈 수, 그리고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8 더하기 9로 17을 하면 답은 17대.
자, 찐빵쌤이 한마디로 하겠습니다. 내 짝지가 한 마리인데, 허준쌤 그 TV를 많이 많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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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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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 주시고, 좋아요를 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꼭 눌러주세요.
아, 저도 하겠습니다. 네. 저희 TV 좀 사랑해 주시고, 또 그 수학특공대 응원 좀 해주시고, 그 찐빵쌤 말대로 구독 좀 해주세요.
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
지금까지 윤성쌤이었습니다.
빠밤.